와, 써니 이거 봤어요?
저 다이소 가서 고- 이렇게 구매할 뻔했었어요.
아니, 나는 오늘 다이소 리뷰하라고 해놓고서 나보러 아이오페 하는 줄 알았어요. 아니, 아이오페 거랑 너무너무 똑같아가지고 뭐 오늘 드디어 나에게 비싼 제품도 주는구나 라고 갔던 게 이 제품인데, 여기도 보면 이천오백 아이유 Wrinkle Shot Perfector가 있고 오백 아이유 크림이 있고 백 아이유가 들은 마스크가 있는 것처럼 점점 레티놀의 성분이 적게 들어있는 것들을 농도가 낮게 표현하는 아이유란 단어가 있어요. 그럼 여기서 다시 아이오페로 돌아가면 현재 아이오페 제품들은 영 점 일, 영 점 이, 영 점 삼, 영 점 오 이렇게 나와 있는데, 그러면 걔는 몇 아이유인가 라는 이제 사람들이 궁금한 계산이 될 것 같아요. 저희가 러프하게 보면 영 점 일 퍼센트가 보통 한 사, 오천 정도 돼요. 오천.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요? 가장 많이 들어있다라고 하는 이천오백 아이유면 얘는 영 점 영오 퍼센트예요. 아이오페에서 가장 저렴한 제품인 영 점 일보다는 반밖에 안 들어있는 거죠. 그럼 가격이 맞아요.
영 점 영오 퍼센트를 듬뿍듬뿍 바르면 어때요?
다크 초콜릿 칠십 퍼센트 먹는 거랑 <laughs> 삼십 퍼센트짜리 초콜릿 두 개 먹는 거랑 어떤 거랑 딱 그 차이 아닐까 싶은데요. 예. 그러니까 마스크팩을 제가 봤더니 또 굳이 열심히 연구를 계산을 해봤더니 백 피피비가 들어있대요. 그럼 얘는 아이유를 계산해봤더니 백팔십이 아이유예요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는 마스크팩이니까 뭐 그렇게 문제는 없는. 이 본셉 레티놀에 제가 좀 재밌게 봤던 거는, 저는 솔직히 레티놀도 되게 좋아하지만 더 좋아하는 성분이 있어요. 소위 말하는 식물성 레티놀이라고 바쿠치올이라고 있거든요.
네.
얘는 바쿠치올이 들어있어요. 레티놀을 많이 넣는 것 대신에 이 제품들은 바쿠치올로 커버를 했어요. 모든 제품에 바쿠치올을 다 깔아놨네요. 이 레티놀 제품은 현명하게도 비싼 레티놀을 좀 덜 쓰고 조금 더 싸지만 효과가 그렇게 떨어지지 않는 바쿠치올로 커버를 했기 때문에 레티놀 본연의 효과들은 할 수 있다. 그런데 피부 예민한 사람들은 retinoid 피부염, 레티놀 피부염이라는 게 있어요. 우리 예전에 스티바 많이 했었죠.
네.
네, 저 스티바 못 발랐었거든요. 지금도 못 발라요.
음,
레티놀도 조금 예민하긴 한데 레티놀이 드물게 피부염을 일으켜서 입, 이렇게 입 주위거나 눈 주위거나 피부 얇은 거를 조금 더 빨갛게 만들고, 그다음에 각질을 너무 많이 만들어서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그래서 그때는 저희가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소위 말하는 샌드위치법이라고 해서 보습제를 먼저 바르고 그 다음에 레티놀 성분을 바르고 다시 보습제를 발라서 하는 방법, 아니면 레티놀 성분은 일, 보습제를 오, 첫날 레티놀 일, 그 다음에 보습제 삼, 그 다음 일, 보습제 일, 이렇게 해서 내가 견딜 수 있는 농도로 섞어가는 방법도 저희가 추천을 드리기는 하거든요.
맞아, 맞아.
또 하나는 이거 쓸 때 하나 팁! 입술도 좀 발라주면 안 돼요? 입술 주름. 실제 그 닥터 디퍼런트에서는 레틴알데하이드 들어있는 립밤이 나와버렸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립밤 되게 안 바르는데 걔는 열심히 바르거든요. 그렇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도 있어서 듣고 계시는 분들, 어, 이제는 입술입니다. 네, 입술에도 레티놀을 좀 넣어서 주름을 좀 피게 하는 방법들을 사용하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
추가 질문이 있는데요.
네.
이런 주름 개선 화-, 자, 화장품을 바르고 자고 일어나면 그 다음날 약간 부어있는 듯한 느낌이 들 때가 있는데.
전날 라면 먹었어요? 전혀 없어요. 부어있는 느낌을 준 거는 그건 염증 반응이기 때문에 화장품 안 맞는 거예요. 아, 절대 그렇지 않다. 어, 누가, 누가 나한테 물어보면 주름 개선 화장품을 발랐는데 왜 그 다음날 베개 자국이 있냐. 어, 그렇게 개선이 잘 될 거면 뭐 우리 피부과 때려쳐야죠. <laughs>